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지연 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발 건강과 관련된 정보를 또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제가 그 발 마사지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마사지를 잘 해주셨으니까 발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운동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발에는 그 종아리에서부터 발까지 연결되는 외재근과 발바닥에서 시작해서 발바닥에서 끝나는 내재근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으로 운동을 하시기보다는 발가락과 발목, 종아리까지 사용한 운동들을 골고루 해주셨을 때 발 건강을 제대로 지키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방법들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발가락을 꼭 모았다가 활짝 열어주세요. 꼭 모았다가 활짝 열어줍니다. 발가락으로 웨이브를 타주실 거예요. 바닥을 쓸어서 순서대로 부드럽게 올라온다고 생각하세요. 파도 타기를 상상하면 되겠죠? 이번엔 아치를 살려주는 운동을 하실 거예요. 기능적 평발이신 분들이 하시면 좋은데요. 발가락을 높이 들어 올리면 아치가 살아나는 게 보이시죠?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이번엔 제 손가락이 지나는 발바닥 부위만 사용해서 아치를 미세하게 살리는 방법인데요. 발가락을 써서 꾹 눌러 하시는 게 아니라 발바닥만 사용해서 미세하게 아치를 살려주는 연습을 합니다. 다음은 엄지만 들어 올렸다가 네 개 발가락을 나눠서 들어 올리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말초인 발가락의 예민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건 하지의 신경계적 연결과 발의 기능 향상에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엔 두 손가락으로 엄지랑 새끼발가락을 누르고 가운데 세 개 발가락을 들어 올립니다. 마찬가지로 발가락의 예민한 감각을 살려주기에 좋은 방법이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계속 손가락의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이번엔 꼬물꼬물 애벌레가 기어가듯이 양발을 동시에 하셔도 좋아요. 꼬물꼬물, 조금 더 빠르게 해도 괜찮아요. 이번엔 묵, 지, 빠. 다시 묵, 지, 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작이에요. 저 정말 잘하죠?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